계산적이고 확실하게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자신만의 기도법, 자신만의 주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용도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초간단, 돈 한 푼 안 들고 부적이나 굿 이런 것이 상관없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운명이라는 것은 개척하고 바꿀 수 있는 것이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운명이란 바뀌어야만 하는 것이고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좋게 바뀌기도 하고 나쁘게 바뀔 뿐입니다. 운명이라는 것을 좀 더 살펴보면 숙명이라는 것과 운명이 있습니다. 숙명이라는 것은 별의 운행처럼 정해져 있는 것들, 이것을 숙명이라고 합니다. 이십팔 숙 할 때 그 숙을 우리는 숙명이라고 합니다. 해서 내가 태어난 환경, 부모님과 내가 태어난 시간, 이런 것들을 우리는 우리 힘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해진 바대로 숙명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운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운명이라는 말을 살펴보면 돌운, 목숨명입니다. 그런데 파자를 해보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내가 태어나서 어떻게 움직이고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운명이라는 글자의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군사군에 천천히 갈 착, 이렇게 형성이 된 것이 운전하다, 돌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군사군을 쓰는 이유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한 수를 두는 그러한 행위, 그리고 액션, 착, 이것이 바로 운의 의미가 됩니다. 마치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글자인데요. 그만큼 신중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이되 그 목적과 의미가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군사를 움직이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수를 두지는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해서 운명이라는 것은 어차피 이렇게든 저렇게든 흘러가고 바뀌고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운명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관리를 하고 계십니까? 혹은 스스로가 운명을 좀먹고 갉아먹고 나쁘게 변질시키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짜증나네. 어휴, 미치겠다. 죽고 싶네. 죽겠다.
자, 이런 말들을 나도 모르게 혹은 부지불식간에 습관처럼 자주 쓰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이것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 내면에 켜켜이 쌓여서 여러분들을 잠식해 나가는 저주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환경, 그리고 여러분이 만나는 주변 사람에게까지 그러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이런 행동을 가급적, 아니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법이라는 것은 영어로 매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의미로, 아니 같은 의미로 다른 말이 있습니다. 바로 spell, S P E L L, spell. 이것은 철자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스펠링. 아, 보이 스펠링이 어떻게 되지? B O Y. 이것이 스펠링이라고 하죠. 그런데 다른 의미로 이것이 바로 마법, 마력을 뜻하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스펠, 언어, 이것은 마법과 같은 힘이 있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자신에게 저주를 걸지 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운명을 개선하기 위해서, 개운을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겠습니까? 불자님들은 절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옴마니 반메 훔, 오마모가바리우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성당에 계신 분들도 전지전능한 창조주 하늘님 아빠 감사합니다. 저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렇게 최선의 정성과 노력으로 의미를 전달합니다. 이 언어의 힘으로 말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한마디씩 하는 그런 푸념들도 그와 같은 힘을 가지신다라면 이것을 좀 더 생산적이고 확실하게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자신만의 기도법, 자신만의 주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고 확실한 효과, 강력한 마법과 같은 그런 자신만의 주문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뇌는 단순하게 인식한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기절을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혼수 상태일 때 의식이 돌아오는 그 순간에 말입니다. 복잡하게 사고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뭐가 먹고 싶다, 일어서고 싶다, 이렇게 간략하고 단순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전까지 푸념을 할 때도 단순합니다. 아, 죽고 싶다 이렇게 하지, 누가 아, 나는 누구 때문에 이런 일로 죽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은 실제로 죽고 싶다라는 말을 의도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하죠. 나도 모르게. 이것이 바로 암시의 효과가 있는 행위입니다. 이것을 한번 바꿔보시겠습니다. 어떻게? 간단하게 행복하다, 난 성공한다, 나는 힘들수록 성장한다. 골라 잡으십시오. 마음에 드는 것으로. 여러분들은 자기 스스로가 긍정적인 암시, 그것을 얼마만큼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의 질, 그레이드가 반드시 상승할 것입니다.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말이 씨가 된다라는 것은 종종 있어 왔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쉽게 흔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자주 쓰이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뇌는 어떤 이미지라던가 어떤 기억이 조작에 의해서 사실처럼 착각하게 되는 기능이 있다라고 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인가 이 연구 결과가 그렇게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암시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나는 끝없이 발전한다. 이것보다 단순하게 나는 발전할 것이다. 나는 발전할 것이다. 나는 발전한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즐겁다. 이러한 자기 암시. 이 자기 암시가 거듭될수록 그러한 이미지를 우리도 모르게 떠올리게 되며 그러한 인연, 그러한 환경, 이것과 매치가 될 때 여러분들에게 강력한 주파수를 던질 것입니다. 바로 이것, 바로 이거야. 홍길동, 네가 원하는 게 여기 있어 라고 신호를 보낼 때 우리는 그것을 캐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해서 이것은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중요한 이야기가 됩니다. 여러분의 초기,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발전하게끔 돕고자 한다라면 자신의 언어관리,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워를 좀 더 up을 시키고자 하신다면 언행일치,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면 자신도 모르게 불일치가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회사 때려쳐야지 이러면서 아침 일찍 넥타이 매고 얼른 얼른 출근하고, 상사가 시키면 그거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서기도 하고, 애인과 헤어져야지 하다가도 다시 연락하게 되고, 갈팡질팡 머리로는 하는데 마음이 몸이 따라주지를 않는다. 자, 이것을 우리는 간단한 몇 가지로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나는 삼십 분만 게임을 하겠다. 혹은 아, 이번에는 내가 다른 일을 해야지. 자, 그만두겠다, 하지 않겠다 이러한 말보다 긍정적인 쪽으로 암시를 한 다음에 그 타이밍에 실제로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연습하시는 것이 언행일치의 기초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습관적으로 내가 뱉은 말을 내가 지키는 것, 별거 아닌 것부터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의 힘은 점점 더 커져서 여러분의 말이 구체화되는 힘을 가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럴 때는 말조심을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그 정도로 강한 파워를 지닌 것이 우리의 언어입니다. 아브라카다브라, 여러분이 뜻하는 대로 여러분의 행복을 스스로가 찾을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을 때까지 좋은 말, 긍정적인 말, 가장 단순하고 명확한 단어로 자신만의 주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행복하고 더욱 알찬 가정을 꾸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도 한번 제작해 볼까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누르셨으면 나가기 전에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